안녕하세요. 새벽이슬 이선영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벌써 3월 31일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3월 한 달도 또 은혜 안에 잘 마무리하시고요. 4월도 새롭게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성원 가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또 계속해서 시편 10편 말씀 보는데요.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가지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아멘. 이 시편 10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악인이 득세하고 악인이 힘을 갖고 있고 악인이 형통한 그 세상 가운데 이 시편 기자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희망을 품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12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 외침을 할 수 있는 것은 희망을 마음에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읽은 책 중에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을 쓴 빅터 프랭클 박사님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 책에서 수용소에서의 엄청난 그 고난과 삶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폴란드 아우슈비츠를 방문할 기회가 있어서 가봤는데요. 거기에는 진짜 무슨 막사가 돼지 우리 같아요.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앉아서 머리를 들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좁은 곳에서 생활하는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거기 가면 또 막 안경들이 수북히 쌓여 있고 머리카락이 막 수북히 쌓여 있어요. 다 가스실에서 죽은 이들의 이 안경들 다 모아놓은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은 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살아남았느냐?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은 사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희망을 가진 자는 끝까지 죽지 않은 것이죠. 3월 한 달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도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게 바랍니다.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원교회를 살리실 소망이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 일으키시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10편 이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하나님이 손만 드시면 우리 희망이 있습니다. 살 길이 열립니다. 문제가 해결받습니다. 고통 가운데 놓임받습니다. 건강이 아버지 염려를 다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희망 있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이 희망을 노래하니까 시편 기자도 끝까지 하나님께 이 악인은 판치는 세상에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손을 이야기합니다. 12절에서도 하나님이여 손을 도옵소서 이야기하지만 14절에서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의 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의 손이 임하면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주의 손은요, 그냥 고운 손이 아니에요. 주님이 목수셨잖아요. 못질하고 망치질하고 톱질하고 다듬고 때리고 아마 손은 투박하셨을 거예요. 손은 두툼했을 것입니다. 거칠었어요. 손은 드세기도 하고 억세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손이 자기 자신을 위한 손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손이셨다는 거예요. 저는 저희 아버지의 손을 가까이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 농사꾼이었거든요. 공장에서 일하셨습니다. 근데 관절염으로 얼마나 손이 고생하는지 필 수도 없어요. 그 손의 관절염 때문에 끙끙 앓으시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손으로 우리 주님은 고아와 과부와 병든 자들, 외로운 자들, 힘든 자들에게 내미셨어요. 주님께서 손을 내미실 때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손을 내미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 손을 붙잡고 일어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넘어졌는데 누군가 일어나 일어나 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에게 손을 내미는 사람, 어떤 사람이 더 고맙습니까? 나에게 손을 내밀어서 잡아 일으켜주는 그 사람이 고맙죠. 주님께서 우리 손을 그렇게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도 누군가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성원 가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성원 가족 모두에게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움 중에도 희망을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막막함 중에도 희망의 끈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희망의 하나님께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살 소망을 주시고 일어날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의 손을 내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베푸신 그 손을 붙잡고 일어나게 하시고 또 넘어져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의 손을 내밀어 다시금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 사용하여 주옵소서. 3월 한 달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4월도 은혜 가운데 준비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은 4월 첫날입니다. 초하루라고 그러죠. 4월 첫날인데요. 내일은 새벽 기도에 나오실 수 있는 분들 꼭 나오셔서 함께 4월 첫날을 우리 기도로 열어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우리 새벽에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